누구라도 물어야 할 겁니다. 누구라도 묻고 싶을걸? 물어야 할걸? 왜? 매우 단순한 동물들조차도 친숙한 자극을 좋아할까? 또는 친숙한 다른 동물을 좋아할까? 왜 친숙한 걸 좋아할까? 동물들이. 근데 꼬맹이 아주 작은 동물들도 왜 그럴까? 경향은 되는 경향. Grow fonder. Fonder는 형용사. The familiar는 친숙한 것들. 친숙한 것들을 좋아하게 되는 성향은 도와준다. 스탬프 넣는 것을, 선호도를 새겨 넣는 것을 도와준다. 안정적인 환경에 대한. 친숙한 자극을 좋아하게 되는 경향이 왜 좋다고? 안정적인 환경에 대한 선호도를 새겨넣게 해주거든. 안정적인 환경을 좋아하게 해주거든. 그래서 친숙한 걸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대답을 해버렸어. 안정적인 환경. 이 so는 so that이야. 뭐뭐 할 수 있도록. 그 동물이 좋아하게 돼 배우는 것을, 그들의 집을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처럼 말이지. 그것은 틀림없이 안정적인 사회적 유대를 촉진하기도 할 거야. 친숙한 것을 좋아하게 됐어? 그래서 안정적인 환경에 대한 선호도를 그 자기 자신한테 새겨넣었어? 그렇게 되면 사회적으로 안정적인 유대감을 촉진하게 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한 거라고. 예를 들면 가정해 볼까? That 이하라고. 자연이 동물들을 정반대 방향으로 길들였다라고 가정해 볼까? 안 친숙한 걸 좋아한다라든가. 이게 정반대 방향 아니야? 맞지? 아니면 친숙한 것들이 좋아하거나 안정이 아니라 안 좋아한 혐오라든가 불안정함을 유발한다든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정반대 방향이 뭔지 보자고. So that 뭐뭐 하도록. 친숙함이라고 하는 것이 좋아함의 반대, 경멸 또는 혐오. 경멸이나 다른 형태의 혐오를 유발하도록 정반대 방향으로 동물들을 자연에 길들였다고 가정해 볼까? 이렇게 된 거야. 어떻게 가족들이 함께 지낼 수 있겠어? 친숙함이 경멸과 혐오를 만들어낸다면 가족들이 같이 지낼 수 있을까? 어떻게 우정과 동맹과 다른 동반자 관계가 살아남을 수 있겠어? 친숙하면 싸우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낯선 사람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람보다 선호한다면, 낯선 사람을 좋아한다면 사회적인 삶은 끊임없는 혼란과 전복이 될 거야. 끊임없이 혼란스러워질 거야 라는 거지. 자, 그럼 반대로 이야기해보자. 반대로. 그럼 우리 원래 이야기로 돌아온 거야. 친숙함이 안정감, 친숙함이 선호, 좋아하는 거, 호감을 만들어내고 안정적인 환경을 준다고 했잖아. 글로 다시 돌아오는 거라고. 이렇게 예를 문장을 끼고 돌아오는 거야. 문장 개수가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이 in contrast 문장 삽입을 하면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다. 이상한 예를 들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grow to, 여러분들이 봤던 사람, 정기적으로 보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좋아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그 정기적인 사람들을 낯선 사람보다 좋아하게 될 거야. 자주 보는 사람을 좋아하게 되겠지. 그럼 뭐가 형성이 돼? 그룹이 형성되겠고 또 그 그룹이 쉽게 안정화되겠지. 안정적인 그룹의 장점을 고려해 봤었을 때, 안정적인 그룹의 장점을 고려해 볼 때 given은 독립분사 구문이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분사 구문이 아니야. 접속사 주어 동사가 생략된 그 분사 구문이 아니라 숙어와 같아. 앞문장과 그러니까 주절의 문장과 독립적이라는 의미의 독립분사 구문이야. it은 가주어야. That 이하는 놀랍지 않아. 당연할 거야. 자연은 어떤 동물들을 제거할까 선호할까라는 거지. 안정적인 그룹의 장점이 있다면 친숙하고 익숙하고 자주 보는 걸 좋아할 거야. 맞지? 따라서 자연은 동물들을 선호할까? 어떤 동물들? 되는 동물들. 선행사는 동물이야. 그 동물들이 좋아하게 되는 거야. 서로 서로를. 친숙함에 기반을 둬서 친숙함을 근거로 서로 서로를 좋아하게 되는 동물들을 선호하게 된다는 것은 놀랍지 않아. 그래야지만 사회가 안정적이지니까.